어, 이천오 년에 B형 남자친구라는 영화가 개봉됐었습니다. 어, 혈액형으로 사람들의 성향을 그리고 사람들의 특징을 구분하던 게 인기였던, 아주 인기였던 이천 년대 중반에 만들어진 상업적인 영화였습니다. 네, 저도 B형 나쁜 남자 중에 한 사람인데요. 네, B형 남자는 뭐 이렇다, 뭐 A형은 이렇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구분하고 그것들이 많은 인기를 끌었지만, 또 한편에서는 전 세계 지금은 팔십억 인구라고 하는데요. 그 팔십억의 인구의 사람들을 네 가지 형태로 구분하는 것이 과연 가능한 것인가 라는 논란도 많이 있었습니다. 혈액형 외에도 엠비티아이나 또 사람의 기질을 네 가지로 구분하는 히포크라테스식 기질 테스트, 또 사람의 직무 형태를, 어, 네 가지 형태로 구분하는 디스크, 어, 자기, 자기 행동 유형 검사 등 자기가 누구인지 또 자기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어디에 강점을 두고 있고 무엇이 약점인지를 알아보고 구분하는, 파악해보는 이런 검사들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 지금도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중고등부 수련회를 갔을 때 교사 특강 시간에 또 이 기질 테스트를 하게 됐었는데요. 예전에도 했던 검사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이것을 하면서 예전에 제가 했던 결과와 이번에 결과를 받아보면서 아, 나는 바뀐 게 없구나 라는 것을 다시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검사들이 유행을 하고 또 인기를 얻고 하는 것들은 사람들이 그만큼 자신이 누구인가 정의를 내리는 것을 어려워하고, 그래서 그런 검사들을 통해 내가 누구인지 파악해보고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그리고 다른 사람은 어떤 모습인가를 궁금해하는 그런 것을 반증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구일까? 나는 어떤 존재여야 하는가? 또 나는 어떤 사람이어야 하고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가? 이것들을 분명히 하고 싶고 분명히 말하고 싶지만 그러면서도 이것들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없는, 그저 나에게 주어진 현실에 어, 급급하게 그것들을 채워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런 복잡한 현실 속에 있는 우리의 삶을 반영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도 이런 고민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밧단 아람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오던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싸우는 사람이다라고 인정을 받고 그런 은혜를 받게 된 야곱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에서의 만남을 성공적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가 세겜으로 와서 땅을 산 후에 그곳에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이름을 붙이면서 전에는 하나님을 나의 조부의 하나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다가 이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야곱이 밧단아람으로 가다가 루스 땅에서 잠이 들었을 때 하나님의 꿈에 그를 만나주시고 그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을 보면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받은 이후에 야곱도 하나님께 서원하면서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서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집 베델이다 라고 불렀습니다. 야곱의 서원은 야곱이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 그리고 베델에서 세운 기둥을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는 것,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밧단으로 아람으로 가는 길을, 그 여정을 지켜주셨고 또 밧단 아람 라반의 집에서 야곱을 지켜주셨습니다. 그곳에서 야곱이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을 낳게 하셨고 또 마침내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가나안으로 돌아오는 과정에서도 라반에게서 그리고 에서에게서 하나님이 야곱을 지켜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들을 계속해서 지키셨으니 이제 남은 것은 가나안에 도착하게 된 야곱이 이제 베델로 가거나 아니면 아버지의 집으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야곱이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세겜의 땅을 샀고 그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자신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고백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과 야곱의 서원이 정말로 이루어져야 되는 그 아버지의 집이나 베델로는 아직 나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 직전으로 보여집니다. 야곱이 서원한 것을 이행하기 직전입니다. 그런데 이, 이 시점에 가나안 사람들의 정욕에 의해, 또 야곱 본인의 태생적 기질인 비겁함에 의해서, 또 야곱의 아들들의 죄와 어리석음이 결합해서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나아가는 길을, 하나님께 했던 서원을 갚기 위해 베델로 나아가는 길이 방해를 받게 됩니다.
야곱이 세겜에서 큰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의 딸 디나가 세겜성에 나갔다가 세, 어, 그 땅의 지도자 추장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고 그의 집에 억류를 당합니다. 세겜과 디나의 시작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세겜이 디나를 사랑하게 되면서 그녀에게 행한 그의 일들을 말로 위로해주고 내가 너와 결혼하겠다 약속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가서 이 여자를 내 아내로 맞아, 맡겠습니다. 그를, 그것들을 위한 일들을 진행해 주십시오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야곱의 가족이 야곱을 찾아와서 이 여자, 이 여인만 나에게 아내로 달라. 내가 너희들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겠다라는 약속을 하고 또 세겜성의 사람들과 함께 우리가 서로 교류하면서 함께 지내자라고 제안하기도 합니다. 근데 야곱의 아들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우리 동생을 줄 수 없다. 너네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는 말로 말을 하게 되고 세겜성의 지도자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은 그 세겜성 사람들을 설득하여서 우리가 할례를 받고 이 사람과 함께 교류하자라고 제안하게 됩니다. 하지만 야곱의 아들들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을 속이는 것이었습니다. 세겜 사람들이 할례를 행하고 고통 중에 있을 때 그들을 공격하여서 그 남자들을 모두 죽이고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을 사로잡고 모든 재물을 노략하는 것이 이제 창세기 삼십사 장 후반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의 딸이다라고만 말하지 않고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이라고 디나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구절은 야곱의 아내가 네 명이기 때문에 디나의 어머니가 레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면서 또 할례를 행해야 된다라고 요구하고 또 그들을 공격하는 그 사람들이 주축이 되는 것이 시므온과 레위인데 그들이 레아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제 드러내면서 어, 친오라버니인 시므온과 레위가 자신의 여동생인 디나를 위해 이런 일들을 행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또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이라는 이 표현을 통해 디나가 야곱의 딸이라기보다는 레아의 딸이다라는 느낌을 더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과 레아의 관계를 생각하게 하는데요. 야곱이 사랑하고 아내로 원했던 여인은 라헬이었습니다. 그런데 레, 라반이 야곱을 속여서 레아를 먼저 그녀, 그에게 아내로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레아를 생각하셔서 그의 태를 여시고 네 명의 아들을 낳, 낳게 하셨지만 야곱의 마음은 레아에게서 라헬에게서 레아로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또 오 절에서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어, 이 디나의 사건에서 야곱이 보여주는 태도가 일반적인 아버지와 같지 않다라는 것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어, 다윗 왕의 첫째 아들 암논이 그의 이복 여동생 다말을 강제로 동침했을 때 다윗이 이것을 다 듣고 나서 매우 화를 냈다라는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부당한 일에 대하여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것, 자신이 당한 일들의 아픔을 느끼고 분노하는 것은 당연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딸이 당한 이 어처구니 없는 너무나도 부당한 일에 대해서 야곱은 분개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저 잠잠하였다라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자신의 아들 세겜이 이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요청하였고, 그 요청을 들어주기 위하여서 야곱을 찾아오고 여러 가지 제안을 하고 하면서 어, 그가 할 수 있는 행동들을 하고 있는데 야곱은 그가 해야 될 일들을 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있는 것처럼만 보입니다. 오히려 분노하는 것은 야곱의 아들들입니다. 칠 절을 보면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의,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레아의 아들인 시므온과 레위가 나중에 세겜을 죽여서 이 디나의 복수를 하고 그녀를 구출하게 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분노하였고 그 분노의 감정에 휩싸인 채로 악한 꾀를 내어서 악으로 악을 갚게 됩니다. 십삼 절을 보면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겜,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과 그의 아들들을 찾아와서 디나를 세겜의 아내로 줄 것을 요청하고 세겜의 히위 족속과 야곱 가문이 서로 통혼하고 교류하자라고, 한 민족이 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에 야곱의 아들들은 그렇게 할 생각이 없으면서도 너희가 할례를 받으면 내 동생, 우리 동생을 주겠다. 그런데 너희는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줄 수 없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세겜과 하몰은 디나를 아내로 얻는 것이 좋은 일이다. 또 야곱 가족과 교류하는 것이 우리에게 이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였고, 그래서 할례 행하는 것을 좋게 생각하고 세겜성 사람들을 설득합니다. 그들이 설득, 그들은 할례의 의미, 하나님의 백성의 어, 표징으로 주어지는 할례의 의미는 생각하지 않고 그저 겉으로 드러난 모습, 남자 생식기의 끝부분 표피를 잘라내기만 하면은 그들과 우리가 같은 민족이 된다라는 그 겉으로 드러난 사실에만 몰두합니다. 이렇게만 하면 야곱 가족이 우리와 함께 거주할 것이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그는 우리 부족에게로 흡수될 것이고 그의 많은 재산은 우리 부족의 소유가 될 것이다 라는 지극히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야곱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행하고 사흘이 지나 아파, 아직도 아파할 때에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 성읍을 기습해서 모든 남자를 죽이고 하몰과 세겜도 죽이고 그 집에 억류되어 있던 디나를 데려옵니다. 그리고 야곱의 다른 아들들이 가서 세겜 사람들의 재물을 노략해오고 그 자녀들과 아내들을 사로잡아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디나를 욕보이는 악한 행동을 한 후에 그에 대한 사과는 하지 않고 어, 그저 자신들의 요구와 제안을 말했던 이 히위 사람들처럼 똑같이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나를 구출하고 세겜 사람들을 죽이고 노력하는 이 일들이 다 끝난 이후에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를 책망하는데요. 그가 그들이 자신에게 화를 끼쳤다라고 그들을 나무라게 됩니다. 세겜 주변의 가나안 족속들이 수가 적은 야곱의 가족을 공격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했다라는 것이 야곱의 책망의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 우리 가족이 멸망할 뻔하였다라는 것이 야곱의 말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시몬과 레위는 삼십일 절에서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와 같이 대우함이 옳으니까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세겜은 디나를 보고 끌어들였고 강간하여 욕보였습니다. 그를 자기 집에 억류해 두고는 아버지에게 디나를 아내로 얻게 해달라 요청합니다. 정중한 결혼 요청 같지만 세겜이 디나에게 한 행동, 잘못한 행동들에 대한 사과는 없고 또 그녀를 풀어, 어, 아버지의 집으로 돌려보내거나 하는 그런 예의를 지키지도 않은 채 자기 집에 억류해 둔 채 그 처지를 볼모로 잡고서는 이 여자를 내 아내로 맞이하겠다. 즉 자신의 집에 가둬두고 나에게 아내를 주지 않으면은 이 여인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협, 일종의 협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나를 집에, 세겜의 집에 억류해 둔 채로 혼수와 예물을 많이 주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세겜이 비록 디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녀, 그녀와 결혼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웠을지는 몰라도 적어도 드러나기로는 디나를 창녀처럼 대하면서 내가 그녀를 사겠다, 정당한 대가를 주고 구입해 오겠다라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시몬과 레위는 이런 행동들에 더욱더 분노하면서 이 약한 계획을, 이 보복을 계획하고 실행하게 됩니다. 또 이십칠 절에서 야곱의 여러 아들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디나의 일로 분노했던 야곱의 아들들이 사람을 죽이는 일, 또 그 재물을 빼앗는 일들에 대해서 어, 그들이 먼저 악을 행했으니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괜찮다라는 일종의 방어 기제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한 방편으로 삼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디나가 안타까운 일을 당한 것을, 그리고 그로 인해 일어나게 된 일들을 기록합니다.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살아왔고 또 그렇게 살고 있음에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에 합당한 모습, 하나님의 자녀다운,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에는 아직 온전히 이르지 못하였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야곱이 세겜에서 땅을 사고 그 땅에 얼마나 머물렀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성경학자들은 대부분 오 년에서 십 년 정도의 시간을 그 땅에 머물렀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에서와 화해를 하고 어, <clears throat> 숙곳에 진을 쳐서 좀 쉬다가 세겜으로 온 야곱이 아버지의 집으로 가거나 벧엘로 가거나 하지 않고 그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세겜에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가축들 때문이다라고 한다면 밧단아람에서 가나안으로 오는 동안에도 가축들을 먹이고 돌봤을 것이고 그 길들을 계속해서 왔을 것인데, 어, 즉 가축 때문이라는 이유, 가축 때문에 세겜에 오랫동안 머물렀다라는 것은 합당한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어쩌면 아버지를 속였던 것에 대한 그런 불편함이 어, 아버지의 집으로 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방해가 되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받았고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향한 제단을 쌓고 그 일들을 어, 하나님을 섬기며 나가기는 하지만 그러면서도 여전히 자신의 옛 기질이 나오, 어, 드러나게 되고 어, 자신의 본성 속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즉 세겜 땅의 그런 세상의 문화에 젖어서 그 문화에 익숙하, 익숙하게, 익숙해져서 믿음과 삶의 괴리 속에서 살아가는 야곱의 그런 처지를 보여주는 것이 이 본문인 것 같습니다. 이런 야곱의 영향 아래 디나는 세상 사람들의 화려함을 갈망하면서 세겜성을 찾아갑니다. 그가 세겜성을 보러 나가는데 이 세겜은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의 골짜기에 위치한 도시로 교통의 요지였고 많은 상인들이 지나가는 요충지였다고 합니다. 많은 문물이 전파되었을 것이고 또한 통용되었을 것입니다. 볼거리도 많았을 것이고 즐길거리도 많았을 것입니다. 근데 히브리어 성경은 디나가 단순히 볼거리를 찾아 이 성에 갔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의 여인들과 풍물들을 보고 배우고 즐기고자 하여 그것을 자세히 살피고자 하여 그 성에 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결정으로 그녀는 매우 불행한 안타까운 일들을 겪게 됩니다. 하몰의 아들 세겜이 디나를 보았습니다. 디나가 세겜 여자들과 그 풍속을 보고 배우고 즐기고자 했던 것처럼 세겜은 디나를 보고 그녀를 알고 그녀를 즐기고자 합니다. 그래서 디나를 보고 끌어들여서 강간하고 욕보이게 됩니다. 그녀를 사랑하게 되어서 말로 위로해주고 그녀를 아내로 맡겠다, 아내로 얻고자는 하지만 이후 보여주는 행동들은 힘이 강한 자가 약한 자의 것을 빼앗으면서 그것을 당연한 권리로 인식하고 인식하면서 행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디나를 가족에게 돌려보내지 않은 채 어떻게든 이 여인과 결혼하고 말겠다라는 목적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악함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시몬과 레위 두 오빠는 디나를 걱정하지만 그녀를 구출하기 위해 이런 악한 방법을 계획하고 행동합니다. 그의 아버지 야곱은 잠잠하고 다른 오빠들은 이 기회를 살려서 재물을 노력질하기만 할 뿐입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서 옳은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상황이 주어지는 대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그 상황에 맞는 대로만 행동하고 있습니다. 즉 세겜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겜과 하몰을 비롯한 가나안 사람들의 정욕, 그리고 야곱의 비겁한 잠잠함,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이 보여주는 어리석은 결정들이 뒤섞여서 이런 혼란한 상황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야곱이 디나의 일에 왜 그토록 잠잠했을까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지 않던 레아의 딸이라서, 세겜 사람들보다 야곱이 지금 약해서, 하몰이 찾아봤을 때 야곱의 아들들은 멀리 있어서, 세겜 사람들과 잘 지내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어서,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할 수 있고 저마다 나름대로의 합당함을 가지고는 있지만 명확한 좀 깔끔한 답이 내려지지 않습니다. 어쩌면 믿는 자로서 내가 이 어려운 상황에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고민했을 것 같, 고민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유를, 이 이유를 들기에는 야곱이 하나님의 지혜나 도움을 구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잠잠하면서 디나의 이 사건은 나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는 것처럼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세겜 주민의 학살 이후에도 야곱은 아들들의 행동이 잘못됐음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행동으로 인해 내가 우리 가정이 해를 받을 뻔했다라면서 그 결과에만 어, 말하는 그 결과만의 만의 불만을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적어도 본문에서 야곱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철저하게 자기 자신만의 이득을 위해 살아가는 야곱으로만 철저하게 나타납니다. 세겜과 그 성 사람들은 이방인이니까, 가난한 사람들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동하겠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어떻게든 그렇게 악하게 행동할 수 있지라고 넘어간다 할지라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곱이나 그의 아들들 또 디나가 보여주는 모습들은 분명히 그들이 밧단 아람에서 또 가나안으로 오는 길에서 하나님의 그런 임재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격하였고 인정하였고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전에 보여줬던 그, 그런 믿음의 모습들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고 이기적인 정말 인간적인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이런 야곱을 이스라엘로 인정하시고 그를 세워 가십니다. 그에게 하신 약속을 다 이루어 주십니다. 야곱이나 그의 아들들이 모두 부족하고 여전히 약하고 약하고 악하고 죄악이 많지만, 약점이 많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분명히 이루어 가십니다. 이어지는 삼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시고 야곱과 그의 가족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벧엘로 올라갑니다. 야곱의 소원 중 하나가 드디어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님은 세겜 땅 사면 사람들의 마음을 두렵게 하셔서 그들이 야곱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즉 그들의 죄악과 악함이, 연약함이 충분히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야곱과 그의 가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서 그들에게 하신 약속대로 그들을 지켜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야곱을 떠나지 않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가 사람의 실수, 사람의 기질, 사람의 죄를 띄어서 역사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벧엘로 가야 하는데 아직 가지 않고 세겜의 땅을 사고 머뭅니다. 이 세겜의 땅을 사게 된 것이 훗날 애굽에서 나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는 하지만 지금 야곱에게 필요한 것은 세겜 땅을 얻어서 내 후손들에게 이 땅이 우리 것이다라는 증거를 마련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서원한 대로 벧엘이나 아버지의 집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나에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하나님이 나와 어떻게 함께하시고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돌보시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면서 야곱은 자신의 약속한 것을, 자신이 소원한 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야만 했는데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자기 눈에 보고 싶은 것을 얻고자 했던 디나와 세겜의 모습을 보면서 안목의 정욕이 얼마나 무익하고 또 그 안목의 정욕이 얼마나 우리를 피폐하게 하는지, 우리에게 얼마나 무익한지를 다시금 되새기게 됩니다. 우리가 화려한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화려하지 않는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정결하게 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세겜보다는 옳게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의로움을 덧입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면서 보다 의로운 행위를 합니다. 하지만 그 의로움은 결국 악을 악으로 갚는 것으로 끝나고 맙니다. 스스로 원수를 갚습니다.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아니었다면 야곱이 걱정했던 대로 그들은 다른 가나안 사람들의 공격을 받아 멸망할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멸망할 위험에 빠졌을 것입니다. 오늘 내가 행하고자 하는 일들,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이 물론 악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보다 의롭고 선한 것을 행할 것이고 말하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판단 기준이 나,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과연 내가 하는 이 행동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인가, 이것들을 먼저 고민하면서 나나 다른 사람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이 과연 이것들을 기뻐하실까, 이것을 먼저 고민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행동들이, 나의 말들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 하나님의 백성다운 것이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것에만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걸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야곱은 분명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그를 이스라엘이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바로 이스라엘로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과 함께해야 되고, 또 이를 위해 그는 지금 나에게 만족과 유익을 주는 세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는 벧엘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과 더불어 싸우는 이스라엘로 그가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는 거룩하게 구별된 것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의 기질이나 우리의 어떠함이, 우리의 연, 특별히 우리의 연약함이 이런 온전한 하나님 믿음의 삶을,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내지 못하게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아래에서만 우리는 온전하, 온전히 믿음으로 구별된 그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나를 온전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늘 되새기면서 오직 그 은혜 아래 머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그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면서 벧엘로 올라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